반갑습니다. 농사철입니다. 어, 농사를 지을 때 씨앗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가을철에 거둬들인 그런 곡식 일부를 봄에 파종하기 위해서 겨우내 적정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주면서 상처가 나지 않도록 안전한 곳에 보관합니다. 그러다가 봄이 되면 각종 종류대로 농가밭에 무엇을 심을지 계획한 다음에 나가서 파종합니다. 이때 농부는 절대로 여러 종류의 씨앗을 막 섞어서 뿌리지 않습니다. 반드시 파종 계획에 따라서 구획을 정하고 씨앗을 분리해서 심습니다. 만약 여러 종류의 씨앗을 섞어서 한 번에 심어버리면은 씨앗의 뿌리는 내리는데 성공할지 몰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 엉켜서 건강하게 자라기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오늘 생명 믿음이 우리에게, 음, 오늘 성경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중에 사람을 살리기도 하셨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의 집에 조문하러 방문하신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보고 눈물을 흘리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생명이요 부활임을 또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생명 주심에 대하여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예수님은 생명과 바로 생명의 믿음을 우리에게 이렇게 주십니다. 예수님은 바로 베다니, 베다니가 괴로워하는 그런 집, 괴로워하는 집이라고 합니다. 그런 집에 도착하셨을 때는 나사로의 장례식이 다 끝났던 그런 후라고 오늘 십칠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무엇이에요? 제가 늘 처음에 교회를 할 때 우리 교회는 축복의 통로, 예루살렘 성전, 쉴만한 물가, 여러분 모두는 복의 근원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어째 복의 근원이 약하네.
아멘.
아멘. 네, 여러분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이십일 절에 마르다는 오시라고 청하였을 때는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는 원망과 함께 분명히 죽지 않을 병이라 하시기에 안심했는데 죽었다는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일찍 오시지 않아 나사로가 죽은 것을 기뻐한다고 하셨습니다. 벵겐이라는 사람은 주님이 계신 곳에는 언제나 질병도 음, 죽음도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마르다의 신앙은 주님이 계셨더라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는 그런 믿음입니다. 주님이 원하시기만 하면 죽지 않았다는 그런 믿음이며 제때 오셨으면 죽지 않았을 것이고 아마도 막연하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신앙이 이십이 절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아멘.
예수님 공생애 사역에서 당신이 부활이고 생명이심을 말씀하시고 몸소 증명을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당신은 길이요 생명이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말씀하시고 예수님은 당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고 당신을 따르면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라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 안에 생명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에게 생명 주심을 직접 보이셨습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기까지 하심으로 예수님이 생명의 주님이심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예수님은 잔다고 하시고 또 소녀의 손을 잡고 일으키셨다고 했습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어 장사를 치를 때는 예수님이 아들을 또 살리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죽은 지 한참 된 나사로를 살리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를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이 사람을 사랑하시고 사람의 고통과 어려움에 공감하시며 그런 어려움에 공감하시며 동참하시는 은혜의 주님이라는 사실도 알려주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살리시고 우리 감정을 어루만지시며 이 사람 그 사람 그런 사람의 마음을 감정을 어루만지시며 우리의 고통을 이렇게 살피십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우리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할 때 직접 해결해 주시기까지 이렇게 하십니다. 오늘 생명 믿음이 우리에게 첫째로 죽은 사람의 가족을 이 조문하신 예수님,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오늘 이십삼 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이십사 절은 말씀하시고 말을 하고 그녀는 불확실한 이런 부활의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간복음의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누가복음 팔 장에 있던 일, 공관복음의 야이로의 딸을 살리고 또 나인성 갑의 야, 예아들을 살리신 일 누가복음 칠 장에 또 비교하여서 시간적으로 너무 늦었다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죠. 이때 주님은 중요한 말씀 오늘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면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하면서 이렇게 중요한 말씀을 하시면서 자신이 죽음이 없는 생명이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부활과 생명은 하나님의 주권에 이렇게 달렸으며 또한 주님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 나사로에게 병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위로하러 가셔야 하는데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머무르시다가 유대로 가려 합니다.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돌을 던지려니 유대로 가는 것이 좋지 않겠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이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으니 깨우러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나사로가 잠들었으면 나을 것이라는 희망의 말로 대답을 합니다. 사실 예수님이 말씀하는 잠은 죽음을 의미하는데 제자들은 편하게 쉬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사로가 죽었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사로의 집으로 갑니다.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조문하러 가셨습니다. 우리도 어떤 이가 이렇게 세상을 떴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조문을 갑니다. 조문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세상을 뜬 분을 또 알기 때문에 그분의 삶을 기리려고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또 그 사람과 또 자녀와 모든 사람과 친분이 있어서 위로하러 가는 경우가 더 많을 것입니다. 아니면 체면 때문에 가거나 나중에 우리 집 애경사 때 옛날 어른들은 그러잖아요. 그분도 오기 원해서 보험 삼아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조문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사로의 삶을 이렇게 기리기 위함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주님이심을 보여주고 증명하시기 위함이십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을 들은 나사로 누이 바로 마르다는 예수님을 마중하러, 마중하러 나왔고 마리아는 집에 앉아 있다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신다는 예수님. 오늘 본문은 마리아의 신앙과 예수님의 위로의 눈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마리아를 선생님이 오신다고 오셔서 부르신다고 조용히 불렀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나아가자 곡하기 위하여 무덤으로 가는 줄 알고 따라 나섰습니다. 이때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자 마리아도 언니와 똑같은 말을 했다고 삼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초청에 급히 서둘러 오시지 않았음이니까 하는 그런 불평을 말했고, 마리아는 주님이 여기 계시지 않았던 그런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태도를 관찰해 보십시오. 마르다는 그냥 서 있었고 마리아는 도착하자마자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마중 나온 그런 마르다가 예수님 만나자마자 대뜸 말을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르다는 예수님이 생명의 주님이고 병들어서 곧 죽어갈 사람을 살릴 만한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삼십팔 년 된 병자도 고치시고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도 눈을 뜨게 하였으니 이것쯤이야 뭐 병들어서 죽어가는 사람이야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살릴 수 있다고 마르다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어떤 병이라도 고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있을 것이라고까지는 생각하지 못한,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마르다는 예수님께 일말의 희망이라도 걸어봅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마르다가 이 말이 믿지 않지만 빈말이라도 해보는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바로 오라버니의 죽음을 맞이한 이런 상황에서 빈말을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속이 상해서 말할 수도 있고, 우리도 그러잖아요. 속이 상해서 말할 수도 있고 주님의 은총과 긍휼을 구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슨 말이든지 주님의 능력을 구하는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르다의 이 말은 예수님에게 희망을 표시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아멘.
예수님은 죽은 사람이라도 다시 살리시는 생명의 주님이심을 이렇게 단언하십니다.
아멘.
이렇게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시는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영원한 생명을 믿음을 그런 요구하신 예수님, 생명 믿음을 그렇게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믿음. 예수님 오직 믿음을 그렇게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일말의 희망을 갖고 하는 말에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믿는다고 할까요? 아니면 빈말이라도 감사하다고 할까요? 혹은 당장이 아닌 종말에 이루어질 일이라고 할까요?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을 종말의 사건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아날 줄을 안다는 대답으로 보아 마르다도 종말에 관한 믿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 이때 당신의 본성과 정체성 그리고 사역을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일을 만나든 누구를 만나든 어떤 대화를 하든 당신의 본성과 사역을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이것을 믿느냐고 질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마르다에게 당신의 고안한 그런 믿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으로 세상에 오셨다는 믿음을 이렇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그 믿음을 우리에게도 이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는 무엇이라고 대답하고 대답해야 할까요?
아멘. 아멘.
마르다의 대답이 정답입니다. 주여 그래하여다. 주는 그리스도시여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마르다가 이 말을 하고는 집으로 돌아가서 마리아에게 선생님이 부른다고 말을 합니다. 마리아가 급하게 예수님이 온다. 예수님은 마르다를 만났던 그 자리에 그대로 계셨다고 오늘 삼십 절 예수님은 그대로 계셨다고 삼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생명의 주님이 마지막으로 나사를 보시고 눈물을 흘리신 예수님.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급하게 일어나는 것을 유대인들이 보았습니다. 아마도 곡을 하려고 무덤으로 가는가 보다 하여 유대인들이 마리아를 따라갔습니다. 마리아 역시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마르다가 했던 말을 그대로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자매가 이렇게 똑같은 말을 하는 것으로 보아 자매가 알고 있는 예수님, 자매가 가진 믿음이 동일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완전하게 알지 못하는 것 역시 자매가 똑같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자매가 비록 예수님 앞에 오라버니가 죽었다고 하소연을 하지만 그래도 슬픔을 억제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죽은 사람을 보면 슬픔을 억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마리아가 울고 우는 모습을 본 유대인들도 따라서 웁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와 유대인들의 우는 모습을 보시고 비통함을 느끼셨다고 했습니다. 초청을 당한 집에 유임을 가면 유족들을 만나 그들의 슬픔을 우리도 위로합니다. 그래도 유족들이 목 놓아 우는 것을 자주 요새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그러고 있잖아요. 입관을 할 때는 유족들이 크게 슬퍼하는데 같이 이렇게 참관하는 사람도 슬픈 이후로 정말 슬픈 울음소리를 듣고 함께 울기도 합니다. 우리도 집안에서 해봐서 알잖아요. 예수님도 감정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슬픔을 당한 가족의 슬픔에 공감하시고 함께 슬퍼하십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나사로를 어디 두었느냐고 물으십니다. 마리아가 나사로의 무덤으로 예수님을 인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런 게 예수님의 감정입니다. 예수님께서 심령의 비통히 여기셨다는 표현은 분한 마음과 슬픈 마음이 함께 어우러진 그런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는 유대인들이 이선적인 위로 때문이었습니다. 즉 형식을 추구하는 유대인들의 외식적 일을 그는 좋게 보실 수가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눈물을 이렇게 흘리셨습니다. 오늘 삼십오 절 예수님의 눈물은 낙심하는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십삼 절 했건만 믿지 아니하고 이제는 끝났다고 슬퍼하고 있는 그런 마음에 그대로 공감하시고 흘리신 눈물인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진정한 위로인 것입니다. 마리아의 신앙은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였으며 아까 발 아래 엎드렸다고 했지 않습니까? 마리아의 이렇게 신앙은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였으며 위로의 눈물까지 흐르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며 동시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시기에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확실한 구원의 증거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과 능력을 꼭 붙드십시다.
아멘.
예수, 예수, 예수.
아멘.
생명의 믿음이 우리에게 생명의 주님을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정말 그 붙들어서 예수님의 그 이름을 꼭 붙들어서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을 기도하고 위로하고 모든 것을 승리하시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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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길이요 진리며 생명의 주님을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가 드리는 예배에 임재하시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주의 백성들에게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붙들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뜻대로 이렇게 순종하면서 아멘의 성도가 될 것을 다짐합니다. 하나님 한 생명을 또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교회, 소자 하나라도 실족하게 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우리 교회, 빛과 소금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목자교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리스도가 정말 그리스도의 완전한 제자가 되는 목자교회, 한 몸 된 이런 공동체 의식이 깊어져가는 우리 목자교회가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목자교회 예배 참석한 모든 분에게 하늘의 풍성한 은혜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나아갈 새로운 이정표가 정말 우리 심령 심령에 뿌리내리는 기쁨이 더해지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항상 진리로 이끌어 저희를 이끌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